결혼을 하시고도 충분히 가능하게 이루어질 것 같으니까 그에 대한 고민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 타지 않은 바로 이동을 조금 할 기회가 많이 나와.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과감하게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
어.
올해는 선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남양주에 거주하는 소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사 년 하반기 호랑이띠 분들 운세입니다.
음.
선생님께서 이제 신점과 영점으로 우리 호랑이띠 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어떤 느낌이 가장 많이 드실까요?
네. 호랑이띠들은 일단은 띠 자체가 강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대범하죠.
음.
추진력이 좋지. 그래서 남자분은 말 그대로 추진력이 좋고 사람들을 주도해서 이끌고 가는 스타일이고, 여자분들은 치마를 둘러야 여자지.
음.
우리가 옛말에 남자 사주다.
음.
어, 이렇게들 많이 얘기하죠.
아. 좀 사주 자체가 강하신 분들이 많네요.
음, 강하죠. 음, 음, 음.
좀 화끈하시고 어, 그만큼 추진력이 있다면 좀 많은 일들도 해오셨을 것 같은데 그 결과들은 좀 어땠을까요?
네네. 어. 어, 뭐, 물론 이제 뭐 나이마다 조금 틀리기도 하고 성향마다 틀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결과물이 나쁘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음, 음,
왜냐하면 그만큼 내 성향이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항상 내가 사람을 이끌고 가는 타입이잖아.
음, 음,
그래서 주위에 사람들이 많아요, 항상.
음,
물론 뭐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인덕이 없는 사람들은 내가 그 사람들을 끌고 가지만 업고 가는 상황이 되는 거고, 또 조금 내가 나름 사주에 인덕이 좀 있는 분들은 그 사람들이 나를, 내가 끌고 가지만 그 사람들이 나를 보좌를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죠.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음.
어, 하반기에도 좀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어떤 기회와 변화들이 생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 거고요.
음. 그렇죠.
나이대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음, 음.
첫 번째로 구십팔 년생 호랑이띠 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어, 올해 이제 무인생 이십팔 세의 범띠분들은 올해는 어쨌든 내가 봤을 때는 결혼에 대한 부분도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어, 뭐 물론 나이마다 조금 차이는 있는데 글쎄 올해는 어쨌든 결혼하는 행운도 그닥 나쁘진 않아.
음,
내가 하는 일 자체가 결혼 때문에 좀 망설이고 있다면 결혼을 하시고도 충분히 가능하게 이루어질 것 같으니까 그에 대한 고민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
음, 음,
그에 대한 고민은 하지 마시고, 또 하나는 지금 무인생들 자체가 사람을 이끌고 가는 주도적인 면이 좀 있잖아요.
네.
내가 뭔가를 조금 사람을 이끌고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부담감도 굉장히 커요.
음,
그래서 올해는 어쨌든 무인생들은 내가 조금 끌고 가, 가고자 하는 그런 욕심도 잠시는 조금 내려놓고 내 자신한테 어, 뭐 결혼이라던가 또 사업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좀 주의를 조금은 내가 배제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주의보다는 나를 먼저 생각하시고 제가 잘 만들어서 주변을 끌고 갈 수 있도록 다 이렇게 어, 그런 부분 좀 필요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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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지금은 주의를 신경 쓰기보다는 어, 나를 단단하게 먼저 만들어 놓고 어, 하시는 게 훨씬 앞으로 미래를 봤을 때 준비하시는 게 훨씬 이로운 거지, 본인한테는.
아, 음, 음.
음.
어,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성향 자체가 좀 주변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고 챙기는 게 큰가 보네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올해 하반기는 좀 본인을 먼저 좀 생각하는 그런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자, 다음으로 이제 팔십육 년생 호랑이띠 분들 운세 말씀해주세요.
음. 자, 병인생 사십 세 지금 올해 범띠분들은 뭔가 이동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
음.
어, 이동에 대한 고민, 어, 그 부분 때문에 고민을 좀 하시는데, 자, 한번 볼게요.
네.
어, 올해는 뜻하지 않은 바로 이동을 조금 할 기회가 많이 나와. 그러니까 남으로 인해서 내가 사람을 주, 그러니까 이렇게 끌고 가고자 하거나 내가 좀 소위 하는 말로 오지랖이 넓다 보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서 조금 미움도 많이 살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인해서 조금 내가 뜻하지 않은 이동이 될 수도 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어, 아까 스물여덟 살 무인생하고 좀 비슷하다. 어떻게 보면 올해는 병인생 무인생들이 조금은 내가 주위를 생각하기보다는 내 자신을 좀 단도리를 잘 하시는 게, 올해는 계속 구설수가 무인생하고 병인생이 같이 지금 들어오네.
음. 음.
아, 그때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올해 입설구설, 어, 그 부분에서 조금 조심하시고, 요게 상반기 칠, 팔월만 넘어가면 또 괜찮아요.
음.
어, 칠, 팔월만 넘어가면 괜찮으니까, 그때까지, 지금까지 이제 유월, 칠월 이제 한 달, 두 달 정도 남았잖아요.
어.
한두 달. 그때까지만 조금 조심하시고, 상반기 넘어서 하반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그때까지 좀 참아주셨으면 좋, 좋을 것 같아.
음.
조금 내가 내 눈에 좀 거슬리거나, 아, 내가 좀 쟤를 도와주고 싶은데 그거에 대한 거 내가 조금 어떻게 보면은 무인생들이 의리가 좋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상대방 때문에 내가 좀 피해를 볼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내가 조금 힘을 길러서 그 상대를 도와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지금은.
음.
음.
음. 나의 힘을 먼저 키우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음, 음, 음. 나한테 먼저, 어.
음.
투자를 해서 내가 내 스스로가 먼저 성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좋습니다. 그럼 우리, 어, 팔십육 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좀 하시는 일들이나 직업적인 부분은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음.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병인생, 이 뭐 무인생이나 범띠들은 아까 그랬잖아. 내가 사람을 이끌고 가는 타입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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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더십이 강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의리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람마다 성향은 조금씩 아까 틀리다고 말씀드렸잖아. 내가 인덕이 없고의 차이도 있어요. 그게 굉장히 크지 사실.
음,
그러니까 내가 사람을 이끌고 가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보통 사업하시는 분들, 건축, 뭐 예를 들어서 뭐 학교 선생님, 많은 사람들 이끌고 가는 타입이잖아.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분들이나, 그러니까 내가 사람을 이끌어서 가야 되는 사람인데 내가 인덕이 있으면 내가 이 사람들을 이끌어도 오십 퍼센트 노력하면 백 퍼센트를 따라줘.
음.
그렇지만 내가 인덕이 없어. 근데 내가 그걸 보고 못 참아. 어, 그러다 보면 그 사람들로 인해서 죽는 사람 살려놨더니 보따리 내놔라는 식으로 내가 그 구설에 휘말릴 수도 있는 거야. 좋은 의도로 내가 좋게 베풀었지만 그게 역으로 나한테 치고 들어오는 수도 있거든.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 아, 내가 그동안에 살았는 거 봐서 난 별로 인덕이 없어. 그러시면 좀 눈 감는 것도 필요하실 것 같아. 어, 근데 난 좀 살아보니까 좀 인덕이 있는 것 같아.
아. 음, 음.
그러면 조금은 벌리는 것도 괜찮긴 한데 지금은 내 힘을 먼저 기르는 것이 우선이라고 난 생각을 해.
음.
어, 범띠분들은.
아, 좋습니다.
음, 음.
또 내가 강해야 또 그만큼 누군가를 챙겨줄 수 있는 거니까, 어, 정말 좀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음.
아, 다음으로 이제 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분들 운세 말씀해주세요.
음. 우리 갑인생 분들은 좀 고민을 좀 많이 하시네.
어, 네.
욕심이 이렇게 문어발 <laughs> 걸치듯이 뭘 자꾸 걸치려고 그래.
어, 여러 가지 뭐 하는 게 있나요?
<laughs> 어, 이렇게 자꾸 뭘 자꾸 한 가지에 만족을 못하고, 아, 이것도 좀 한번 해볼까?
아, 음, 음,
어, 난 이것도 잘할 것 같아. 아, 저것도 한번 해볼까? 난 저것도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자꾸 문어발 걸치듯이 자꾸 걸치려고 하네.
음.
어, 근데 올해는 조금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
아, 좀 줄여야 되나요?
불안하네.
불안해요.
불안해. <laughs> 그러니까 조금 올해는 아직은 좀 불안정한 시기니까 지금은 이렇게 벌리기보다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걸 단단하게 만드셔가지고 조금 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현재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조금 단단해서 안정권에 들어서 내가 무엇을 해서 조금 손해가 나더라도 안정권에 있는 것들로 인해서 내가 좀 메꿀 수 있는 능력이 될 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좀 불안정하니까 잘못하면 윗돌을 빼서 아랫돌을 메꾸는 격이 생기니까 올해는 조금은 그 부분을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안 하시고 그냥 조금, 조금 참아주셨으면 좋겠어.
음.
내년까지.
아, 이게 여러 가지 하다 보면 이게 다 일일이, 아, 맞습니다.
음, 음, 음. 손실이 나지. 음. 윗돌을 빼서 아랫돌을 메꾸는 격이 되는 거죠.
아,
윗돌도 흔들려 버리면 안 되잖아. 어.
맞습니다. 그럼 또 한 번에 이게 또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어, 그 부분도 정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만약에 좀 줄여 나간다면 더 좋은 상황들도 많이 생겨날까요?
그럼요, 그럼요. 음. 어, 위험해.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올해까지만 참아달라 했잖아.
올해까지만.
내년에는 괜찮으니까.
음, 음, 좋습니다.
음.
어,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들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어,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분들 운세도 말씀해 주세요.
음. 음.
올해 임인생 범띠분들은 뭔가 사람에 대한 고민을 좀 하시는 것 같아.
음,
어, 사람에 대한 고민을 좀 하시니까 그에 대한 부분을 조금 어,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
음,
어, 왜냐하면 이제 육십사 세가 되면 이제 육십사 세에 내가 뭔가를 조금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자 하는 부분 때문에 사람에 두고 고민을 하시는 부분이 좀 있으니까 글쎄 올해는 조금은 음, 자, 자, 부부라든지 또 내가 하고 있는 사업에 조금 아, 이걸 축소를 해야 될라나? 조금 안 단단하게 내가 조금 더 지금 시기가 좋은, 아직은 내가 젊으니까 조금 더 벌려봐야 되나? 어, 고민을 좀 두고 하고 계시는 것 같거든.
음,
근데 올해는 어쨌든 그냥 지금 현재까지는 꾸준히 잘 밀고 나오셨다면, 음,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난 여기서 이제 이건 접어야 될 것 같다.
음, 음,
정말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과감하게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
어,
올해는 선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어, 임인생분들이 어, 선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음, 음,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을 계속 그냥 생각만 가지고 계시고 정리를 못 한다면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것 같다. 아, 그러니까 내 선에서 다 털게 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올해는 정리해야 되는 부분은 과감하게 나간 거에 미련을 두시지 말고 정리를 하는 게 맞고, 만약에 뭔가를 조금 더 한번은 시작해봐야 되겠다, 조금 더 벌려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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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네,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어, 정말 말년을 앞두고 어, 이제 좀 노후를 생각해서 이제 뭐 직업적으로나 이런 선택할 기로에 많이 놓여 계시잖아요.
음, 음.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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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께서 이제 많은 분들 상담해 주시면서 이런 상황 속에서는 주로 좀 어떤 말씀들 많이 해주시나요?
음. 근데 이제 사람이 제일 내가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걸 어떤 걸 투자를 했거나 내가 무언가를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해서 또, 또 다른 사업을 벌렸거나, 그러니까 이제 내가 들어간 거에 대해서 사람은 먼저 생각을 하거든.
음, 음, 네, 음,
앞으로의 잃을 거에 대한 생각보다 현재 내가 가지고 있거나 내가 현재 들어가 과거에 넣었던 거에 대한 불안감, 또 그거에 대한 다시 못 건지겠다라는 생각이 크니까 내가 앞으로 잃을 거를 먼저를 생각을 안 하거든, 사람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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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내가 여기서 끝을 보지 않으면 더 많은 게 손실이 나거나 더 안 좋은 상황을 맞닥뜨리는데 사람은 그걸 못, 못, 모르, 모르잖아.
음, 음,
어쨌든. 왜냐하면 일단 닥치지 않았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때는 확실하게 선택을 하라고 하지.
음.
왜냐하면 앞으로 더 많은 게 잃을 게 있다 그러면 지금 잃은 거는 앞으로 잃을 거에 비하면 어, 오히려 플러스 되는 거니까.
음.
음, 그거는 좀 난 그렇게 얘기를 해.
음.
어, 지금은 잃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벌었다라고 생각을 하라고 난 얘기를 하거든.
음. 음.
어, 그래야 또 새로운 걸 빨리 추진할 수 있고 새로운 걸 빨리 시작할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어, 정말 좀 중요한 그 시기에 놓이신 것 같아서 어, 정말 고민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좀 선생님께 찾아뵙고 한번 좀 시원하게 상담 받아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치. 음, 음, 음. 그치, 그치.
음, 좋습니다. 이렇게 좀 전체적인 호랑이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봤고요.
음, 네.
끝으로 우리 호랑이띠 분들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범띠분들은 내가 사람들을 영심이 강해요. 영심이 강하고 불쌍한 거 보면 못 보고 불의를 못 참는 성격인 띠들이거든. 그래서 굉장히 남자든 여자든 멋있는 분들이지. 근데 그런 분들일수록 주변에 사람이 많이 딸긴 하지만 내가 조금은 힘을 길러서 그 사람들을 어, 이끌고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은 좀 나를 좀 돌아보시고 지금 올해 해운 자체에 좀 운수가 불길한 부분들은 조금은 그분들을 배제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힘을 길러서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은 이렇게 조금 자제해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범띠분들 잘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